자, 세포생물학 제삼 강 하도록 하겠어요. 자, 세포의 성분 두 번째 시간이죠. 지난 시간에 여러 가지 세포 내 분자들을 이루는 화학 결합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어요. 결합에너지의 정의는 잘 알아둬야 되죠. 일 몰당, 그죠? 단위가 그래서 킬로칼로리 per mole 혹은 킬로줄 per mole이다. 일 몰당, 그죠? 이런 결합 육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 개의 결합을 깰 때 필요한 에너지. 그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공유 결합이 수소 결합보다 결합 에너지가 높고, 그리고 이온 결합은 또 일반적으로 공유 결합보다 좀 높다. 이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데 문제는 우리 태양으로부터 오는 radiation 에너지, 복사선 에너지가 이러한 세포 내 분자들의 공유 결합을 깰 만큼 세다는 것이다. 빛 에너지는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 있다. 빛 에너지 E는 이만 팔천육백 over 람다, 람다분의 이만 팔천육백. 에너지 in kilocalorie per 아인슈타인. 아인슈타인이 photon. 빛은 파동설과 입자설 두 가지가 있죠. Photon, 입자설. 빛의 한 입자를 우리가 photon이라고 하죠. 좀 더 자세한 것은 일반 물리학 시간에 <laughs> 배우도록 하시고요. 아인슈타인은 뭘 뜻하냐? 일 몰 of photon, photon 일 몰, 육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계. 자, 람다, 빛의 파장이죠. Wavelength in nanometer, 나노미터. 빛의 파장이 짧을수록 에너지가 크다. 고난파초 노주발, 가시광선이죠. 보라색에 가까울수록 파장이 짧죠. 그래서 빨간색보다는 보라색이 에너지가 높죠. 자, 우리 암실, 암실, 사진 현상 같은 거 하러 암실에 들어가신 분들 계실 거예요. 암실에 들어가 보면은 아예 불을 새까맣게 꺼, 꺼놓지 않고 빨간 불을 켜놓죠. 왜 그럴까? 어, 좀 뭐가, 뭐가 보여야지 작업을 할 테니까. 빨간 불은 왜 켜놔도 괜찮은 걸까? 빨간 불은 red light는 에너지가 적어서, 왜? 파장이 길어서 엑스레이 필름 같은 우리 암실에서 빛에 의해서 감광되는 그러한 필름들을 감광시키지 못하기 때문에, 에너지가 적기 때문이죠. 그래서 에너지, 제 파장이 짧으면 짧을수록 에너지가 크다. 프리즘으로 빛을 분광시켰어요. 보라색보다 짧은 파장을 자외선, 보라색, 어, 빨간색보다 긴 파장을 적외선. 요즘 이러한 어, 과학 용어를 갖다가 한글화 시키자는 말씀들이 있는데 대개 이런 것들이 거의 다 일본식 한자어죠. 그죠? 어, 서양 문부를 먼저 발, 받아들여서 어, 중국 한자를 사용해서 과학 용어를 만든 게 일본 사람들이니까 뭐 는 없는데, 그래서 예전에는 이, 이걸 순 우리나라 말로 쓴다고 그래서 <laughs> 저 어렸을 때는 어, 적외선을 뭐라고 그랬게요? 적외선을 넘빨강, 빨강색 넘어 있다는 거죠. 넘빨강. 자외선은 뭘까? 넘보라. 이렇게 부르던 때가 있었는데 지금은 추억의 단어가 되어버렸죠. <laughs> 넘보라. 넘보라는 사백 나노미터 이하. 넘보라는 사백 나노미터 이하이다. 왼쪽 위 식에 대입하면, 이 식에 대입하면 어떻게 될까? 이만 팔천육백 여기다가 사백 나노미터 이하를 대답하면은 에너지 함량이 공유결합의 결합 에너지보다 크게 나온다. 사백으로 나눴더니 이만 팔천육백을 사백으로 나눴더니 얼마가 될까? 이만 팔천육백을 사백으로 나누니까 얼마가 될까? 나와라. 전자 계산기. 이만 팔천육백 나누기 사, 칠천백오십. 돼요? 그죠? 그죠? 아, 사가 아니구나. <laughs> 이만 팔천육백 나누기 사백. 클리어, 클리어 있어. 이만 팔천육백 나누기 사백. 십일 점 오. 십일 점 오면 어때요? 여기서 얘네들보다 크죠? 근데 사백은 어, 그 자외선 파장 중에 제일 긴 거예요. 유브이, 뭐 A 같이 좀 더 파장이 짧은 거는 그냥 이백사십 나노미터 정도 해당하는 것도 있죠. 얘네들은 다시 계산해 볼게요. 어떻게 될까? 이만 팔천육백 나누기 이백사십. 백이 넘죠. 백십구. 그러면 이런 것들보다 높죠. 그죠? 그래서 탄소, 탄소 결합, 탄소, 질소 결합, 탄소, 수소 결합 이런 것보다 높기 때문에, 이런 것보다 높기 때문에 생체 분자의 공유 결합을 깰 수 있어서 위험하다. 윗그림에서 볼 수 있듯이 탄소, 수소 본드, 본드, 탄소, 탄소 반드 이런 것들이 자외선에 의해서 깨질 수 있다는 거죠. 에너지가, 자외선 에너지가 그것보다 높으니까. 그것이 바로 우리가 자외선을 피해야만 하는 이유다. 그렇죠? 다재다능한 탄소 볼게요. 탄소들이 다 포함된 분자들이죠. 특별히 다른 원소가 표시되어 있지 않은 꼭지점, 여기 꼭지점, 여기에는 다 탄소가 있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죠. 탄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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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소. 여기도 탄소, 탄소, 여기 다 탄소예요, 탄소. 귀찮아서 그리지 않은 것 뿐이죠. 그죠? 그리고 수소도 탄소 옆에 붙어 있을 때는 생략하는 경우가 많다. 뭐 씨에이치 쓰리 뭐 이렇게 끝에 그리기도 하지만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렇게 되어 있으면 여기는 뭐예요? 탄소죠. 탄소에 수소가 세 개 붙어 있는 걸 다 생략한 거고, 여기는 어떨까? 여기는 탄소가 두 개 붙어 있는 걸 생략한 거죠. 그렇죠? 여기는 어떨까? 여기. 여기는 탄소와 탄소 사이에 이중결합이 있기 때문에 수소가 하나씩밖에 못 붙어 있죠. 자, 이 정도를 잘 아셔야 돼요. 이렇게 다양한 모양의 생체 분자를 만들 수 있는 이유도 바로 나. 탄소 때문이지. 결합팔이 네 개니까 네 방향으로 다양한 원자들과 결합할 수 있기 때문이다. 위에 수소가 말한 것처럼 각 꼭지점에는 탄소, 그리고 탄소와 결합하는 수소가 생략되어 있다는 뜻이다. 실제로는 이렇게 그리지만 실제로는 여기 탄소, 꼭지점에다 탄소가 있고 거기에 다 수소가 붙어 있다. 여기 중간은 다 씨에이치 투죠. 탄소에 수소가 두 개씩 붙어 있으니까 이걸 씨에이치 투로 이렇게 그리기도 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로. 아이고, 못하는 줄 깜짝 놀랐네요. 그래서 씨에이치 투 가로하고 열두 개 아래 첨자로 이렇게 표현하기도 한다. 나중에 배우겠지만 이게 지방산의 구조예요. 지방산. 끝에 carboxylic acid group이 있으니까 지방산이죠. 산. 탄소와 수소, 우리들만으로 이루어진 물질을 탄화수소, hydrocarbon이라고 하죠. Propane, 여러분 어, 식당 가면은 쓰는 그 불판, 프로판가스죠. 프로판가스. 그리고 프로판은 어때요? 탄소가 세 개죠, 세 개. 그리고 butane은 탄소가 네 개예요. 뭐 담배 피시는 분들이 사용하는 일회용 라이터 혹은 블루스타, 브루스타라고 하는 그 고기 구워 먹는 휴대용 가스레인지에 들어가는 부탄가스. 부탄가스가 프로판가스보다 탄소 개수가 하나 더 많기 때문에 네 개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어 좀 온도가 낮아지면 더 빨리 어 빨리 액화되고, 그래서 사실 우리 캠핑 같은 거 겨울에 많이 다니시면은 되게 부탄가스를 들고 다니는데, 우리나라는 휴대용 프로판가스가 어 허락, 허가가 안 나 있어요. 특별한 뭐 라이센스를 가지신 분들은 뭐 허가를 받으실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다 부탄가스를 야외용으로 사용하는데, 부탄가스는 아무래도 화력이 프로판가스보다 약하죠. 그렇죠? 어, 분자 간의 인력이 아무래도 부탄은 탄소가 네 개니까 인력이, 분자량이 더 크니까 분자 간의 인력이 크겠죠. 그래서 쉽게 온도가 낮아지면 금방 액화가 되고, 여러분들 부탄가스 그 아주 추울 때 겨울에 불 붙이려고 해도 막 불이 안 나는 경우가, 불이 안 붙는 경우가 있어요. 왜? 밑에 너무 차갑게 액화가, 액화가 되어 있어가지고 기화시키는데 에너지가 많이 들기. 반면에 프로판은 훨씬 더 기화가 잘 된다. 위험하기도 해서 프로판을 안 쓰는 거죠. 뭐 얘기가 길어졌는데, 프로판, butane, 옥테인 이런 것들이 연료로 쓰이는 물질들이다. 우리 그 원유로부터 정제해내서 만들어내는 거죠.
탄화수소는 얘기했듯이 연료로서는 유용하고 유용하긴 하지만 생명체를 이루는 세포 안에서는 잘 발견되지 않고, 세포 안에 무슨 뭐 butane, 뭐 propane, octane 그런 게 들어있겠어요? 이게 들어있지 않고 세포막의 구성 성분인 인지질의 꼬리에서 찾아볼 수 있다. 인지질 앞으로 너무나 자세하게 배우겠지만 인지질의 꼬리, 이렇게 콩나물인데 꼬리가 두 개 있죠? 꼬리가 이렇게 생겼군. 나 인지질에 대해서는 뒤에서 좀 더 자세히 다룰 것이죠. 좀 더 자세히, 아주 자세하게 다루도록 할게요. 작용기, functional groups. 나 Swiss Army knife를 보면 어떤 생각이 들어? 여기는 뭐 드라이버 역할, 여기는 맥주병 따개, 여기는 뭐 안주 살라미 같은 거 자르는 거, 뭐 여기 톱도 있고 가위도 있고 플라이어도 있고, 여기 코르크마개, 와인 코르크마개 빼내는 거, 뭐 별게 다 있죠. 뭐 이쑤시개도 있고 요즘 뭐 유에스비 메모리도 있고. 자르고 붙이고 뚫는 데 쓰는 도구들, 분자들이 모여서 만들어진 작용기, functional group도 내가 가지고 있는 여러 도구들처럼 그 작용기를 가지고 있는 분자들에게 여러 가지 기능, 수용성, 화학 반응성 등을 우리 탄소와 수소만 가지고 있, 있는 분자는 물하고 친하지 않기 때문에 기름은 대개 탄소하고 수소로만 이루어져 있죠. 그래서 기름하고 물은 안 친하죠. 기름은 물하고 안 친하기 때문에 물 그러면 앞에 hydro라는 접두사를 붙이고 뒤에다가 phobic, 형용사인데 물, 물을 싫어하는, 즉 소수성, 혹은 뭐 어떤 화학자들은 혐수성이라고도 하는데 물을 싫어한다는 뜻이죠. 물을 싫어하는 hydrophobic. Hydrophobic은 이거는 어, 형용사고 어, 소수성이라는 명사를 얘기할 때는 hydro pho B C T, 소수성. 탄소하고 수소만 가지고 있는 애들은 소수성을 가지고 있다. 반면에 산소, 인, 질소, 황 이런 걸 가지고 있으면은 친수성. 성은 뭐라고 불러요? Hydrophilic, philic, P H I L I C, philic. 친수성인, 형용사형이죠. 명사형으로는 hydrophilicity. 탄소와 수소만 가지고 있는 분자는 소수성이기 때문에, hydrophobic하기 때문에 물하고 친하지 않기 때문에 수용액인 세포 안에서 반응성이 적다. 그렇죠? 물하고 자주 만나야지 뭐 반응이고 뭐고 하죠. 그래서 반응성이 필요한 작용기에는 functional group에는 탄소, 질소, 인, 황, O, N, P, S 등의 원소가 쓰인다. 그래서 작용기로 쓰이는 원소들을 잘 들여다보면은 산소, 탄소하고 수소만 있지 않고 산소 뭐 이런 것들이 주로 많이 존재한다.
자, 이제 산소가 대신 설명해 줄게. 세포 안의 분자에서 많이 발견할 수 있는 작용기 functional group은 다음 세 가지 부류로 나눌 수 있어. 왜 너만, 우리도 있는데 N도 있고 S도 있고 P도 있는데 왜 산소 혼자 나서고 그래? 음전하를 띠고 있는 작용기, 자, 카르복시기, carboxyl group, 카르복시산이죠. 씨오 산이라고 할 때 되게 산의 정의가 수용액에서 수소이온을 낼 수 있는 거니까 오에이치를 붙여놓으면 산이라고 하는데 OH 세리 되면 마이너스, 이것도 엄밀한 의미에서는 뭐 산이라고 말할 수 없을지 모르지만 어쨌든 요, 요, 요 경우도 carboxylic acid group 혹은 카르복시기라고 불러요. 우리나라 말로는 카르복시기, carboxyl group. 자, 인산기, 인산기는 이렇게 붙어 있나. 자, 이쪽에 이렇게 짝대기를 붙은 게 여기 다른 분자에 이렇게 붙어 있다는 거예요. 다른 분자에 이런 식으로. 또 인산기도 다른 분자에 이렇게 붙어 있다. 분자에 붙어 있으면은 인산기, negative charge, 음이온이 두 개 있죠. 음전하를 띤 작용기 우리 두 개만 외워. 카르복시기 가지고 있는 아미노산 두 개도 나중에 외워두세요. 카르복시기 가지고 있는 아미노산 뭐지? Aspartic acid, 아스파르트산, glutamic acid, glutami, glutamic acid, glutam, 글루탐산 두 개 있죠. 나중에 다시 나와요. 양전하를 띠고 있는 작용기. 너무 썰렁하긴 하지만 아미노기 이거 하나만 외워도 돼요. 하나만 기억해도 아무 상관없어요. 여기 나온 작용기들은 한번 공부해두면 앞으로 평생 써먹을 수 있으니 잘 외워두자. 인산기, 특히 인산기 보시면 인 주변에 산소가 네 개 있고 한, 한 인과는 이중결합을 하고 있고 나머지는 이렇게 되어 있어서 두 개의 인이 차지를 두 개의 산소가 차지를 띠고 있다. 그래서 O, P, O 이렇게 많이 하죠. P, O, 사, 이 마이너스. 그런데 얘가 다른 분자에 붙어 있을 때는 음이온이 두 개인데 얘가 떨어져 나오게 되면 어떻게 돼요? P, O, O 마이너스, O 마이너스, O 마이너스. 이거는 유기분자에서 떨어져 나갔기 때문에 얘는 무기운산, 무기인산, inorganic phosphate, 무기인산이라고 불러요. Inorganic phosphate. 얘는 차지가 세 개죠. 그래서 피오포 쓰리 마이너스. 예. 무기인산이. 얘는 어, 작용기가 아니죠. 왜? 다른 분자에 붙어 있지 않으니까 유기분자에 붙어 있지. 자, 위에 전하를 지닌 작용기 두 개 배웠어요. 음전하를 지닌 작용기, 그리고 양전하를 지닌 functional group 작용기. 세 번째 카테고리는 전하는 없지만 극성인 작용기, 수산기, hydroxyl group, 알코올이 붙, 이게 붙으면 알코올이 되죠. 그죠? 알코올, 알코올이라고 쓰죠. C O H O L 뒤에 올이 붙으면 알코올이죠. 오에이치가 있는 올은 hydroxyl group인데 에스에이치도 뭔가 알코올하고 비슷해요. 그래서 얘는 올이라고 안 하고 여기 thiol이라고 앞에 티에이치아이를 붙여 thiol, thiol기, 황화수소기, thiol group. 얘네들은 비슷한 점이 많다. 생긴 것도 비슷하니까 비슷하겠죠. 이거 카르보닐기 분자의 중간에 이렇게 탄소에 탄소가 이중 결합하고 있는 거, 이쪽에 다른 분자, 이쪽에 다른 분자. 반면에 끝쪽에 있는 거는 끝쪽에 있으면 여기 탄소가 있으면 안 되겠죠. 여기 수소가 있으면 얘는 알데하이드기. 카르보닐기, 알데하이드기 모두 중요한 건 뭐예요? 탄소와 산소 사이의 이중결합이죠. 그래서 얘네들도 비슷한 성질을 가지고 있다. 카르보닐기, 알데하이드기 얘네들도 잘 알아두세요. 광학 이성질체, stereoisomer. 다시 나 탄소가 광학 이성질체에 대해서 설명할게. 나 탄소는 외곽 전자가 네 개라 결합팔이 네 개. 그래서 일, 이, 삼, 사 서로 다른 네 개의 원자단과 결합할 수 있지. 그래서 일, 이, 삼, 사 네 개의 서로 다른 원자단과 결합하고 있는 옆 그림을 보자. 어? 대측면. 거울을 본다고 생각하면 돼요. 거울 보면은 얘가 이렇게 보이는데 얘하고 얘는 서로 superimpose, 겹치기가 가능할까? 여러분들이 뭐 ball and stick 아니면 뭐 어, 애들 가지고 노는 고무찰흙이나 고무찰흙 갖고 이쑤시개를 만들어 가지고 이런 모델 한번 만들어 보세요. 얘를 아무리 돌리고 이리저리 뱅뱅 돌려도 이런 모델을 못 만들죠. 그죠? 거울 속에 나하고 나는 겹칠 수 없죠. 왼손하고 오른손을 겹칠 수 없는 것처럼. 왼손과 오른손이 서로 겹치지 않는 것처럼 위 두 탄소 화합물도 닮았지만 서로 다른 광학 이성질체, 광학 이성질체, stereoisomer이다. Stereoisomer이다. 근데 광학 이성질체가 되려면은 여기 위 탄소처럼 이 네 개의 결합팔에 서로 다른 분자를 붙이고, 서로 다른 분자 혹은 원자 혹은 분자단을 붙이고 있어요. 여기 이런 거, 뭐 여기는 이런 거, 여기는 뭐 이런 거 서로 다른 걸 붙이고 있어야 된다. 얘네들이 서로 같으면 안 된다. 그런 얘기죠. 만약에 똑같이 여기 일 번이고 여기도 일 번, 파란색 일 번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얘는 옆에 있는 얘랑 얘도 그런 걸 가지고 있다면 돌리면은 서로 겹치기가 가능하죠. 그죠? 하나만 같은 게 있어도 두 분자가 서로 겹친다. 뭔 소리인지 잘 모르겠다. 다 아시죠? 그죠? 자, 저 위 탄소처럼 네 개의 서로 다른 원자 혹은 원자단과 결합하고 있는 탄소를 비대칭 탄소, 대칭면이 없다는 거죠. 비대칭 탄소. 대칭이라는 거 영어로 symmetry라고 하죠. symmetry. symmetry. 앞에다가 A를 붙이면 반대를 뜻하는 접두 어간이죠. 그죠? Asymmetric carbon, 비대칭 탄소 혹은 chiral carbon이라고 부른다. Asymmetric carbon하고 chiral carbon은 같은 뜻이에요. 네 개 중 하나라도 같은 원자 혹은 원자단이 있으면 chiral carbon이 아니다. 왜 그럴까? 하나 같은 게 있어도 서로 겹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 그려진 포도당 glucose 한 분자의 여섯 개 탄소 중에서 비대칭 탄소 chiral carbon은 몇 개인지 찾아보도록 하자. 이거를 시험 문제를 진짜 이천오 년부터 매년 내는데 꼭 틀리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가장 많이 틀리는 게 포도당, 포도당 탄소가 몇 개, 육 탄당 이렇게 여섯 개죠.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얘를 왜 일 번이라고 하나? 가장 많이 산화가 된 탄소를 일 번으로 삼아요. 옆에 있는 게 이 번이고요. 알데하이드기가 가장 많이 산화가 됐기 때문에 얘가 일 번이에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자, 일 번 보세요. 일 번. 일 번이면 어때요? 일 번. 어, 일 번을 chiral carbon으로 보는 사람들이 간혹 있어요. 이게 잘못된 거죠. 네 개의 결합을 하고 있는데 일 번은 이쪽 하나, 이쪽 하나, 이쪽 큰 거 하나. 이렇게 어, 세 개의 결합밖에 안 하고 있으니까 얘는 일단 일 번은 후보에서 탈락, 그죠? 후보에서 탈락. 뒤로 안 치워줘. 자, 이 번 볼까요? 이 번? 이 번 어때요? 이 번은? 여기 한 덩어리, 여기 한 덩어리, 여기 한 덩어리, 여기 한 덩어리. 나머지 세 개가 모두 다 다르죠? 그러니까 이 번은 chiral carbon. 삼 번 어때요? 삼 번. 삼 번 보시면 삼 번, 삼 번 탄소, 여기 한 덩어리, 여기 한 덩어리, 여기 한 덩어리, 여기 한 덩어리. 다 다르죠? 삼 번도 역시 chiral carbon. 사 번도 보면은 사 번 탄소도 여기 한 덩어리, 여기 한 덩어리, 여기 한 덩어리, 여기 한 덩어리. 서로 다른 거 있죠? 사 번도 역시 chiral carbon. 오 번 어때요? 오 번. 오 번 보시면 여기 위에 커다랗게 한 덩어리, 여기 한 덩어리, 여기 한 덩어리, 여기 한 덩어리 서로 다 다르니까 오 번도 역시 chiral carbon. 육 번 탄소 어때요? 육 번 탄소. 씨에이치투오에이치 이렇게 그렸지만 이걸려면 어떻게 할까? Delete. 이렇게 그렸지만 실제로는 여기 오 번 탄소, 오 번 탄소 있고 여기 육 번 탄소, 이 번 탄소 H, H, 오에이치 이렇게 된 거죠. 위에는 덩어리 있고, 그죠? 위 덩어리 있고 여기는 H하고 H가 똑같은 게 있기 때문에 얘는 탈락이다. 그래서 chiral carbon은 하나, 둘, 셋, 네 개 존재한다. 나 포도당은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여섯 개의 탄소가 연결된 육탄당이야. 왼쪽에 선형, 선형, 리니어한 폼이죠. 얘는 짝대기 모양이니까. 선형과 오른쪽의 고리형을 왔다 갔다 하면서 평형을 이루고 있는데 왔다 갔다 하는데 화살표가 이쪽이 더 크죠. 이쪽이 더 안정화된다. 수용액 속에서는 수용액, 대부분 다 수용액이니까 우리 몸에서는 수용액이니까 수용액 속에서는 고리형 포도당이 훨씬 안정적이다. 세어볼까? 포도당이 선형일 때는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네 개가 비대칭 탄소네. 그러니까 이론적으로 가능한 광학 이성질체의 개수는 어떻게 될까? 여기 이 번 하나에 두 개, 여기 두 개, 여기 이 번 하나에 따라서 이쪽에도 있는 거, 이쪽에도 있는 놈 두 개가 존재하겠죠? 여기서 두 가지 존재하고 이 번에서 이 폼 두 개하고 그리고 두 개이고 또 여기서 삼 번이 또 다른 놈, 삼 번 기준에 따라서 두 개, 또 사 번이 다른 놈, 또 사 번 기준에 따라서 두 개씩, 또 오 번 탄소의 기준에 따라서 역시 오 번 탄소의 기준에 따라서 두 개씩 있으니까 모두 몇 개가 될까? 이의 사승 개, 그쵸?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그리고 열, 열다, 열여섯, 열여섯 개가 존재한다. 그래서 어, chiral carbon 비대칭 탄소가 n개면은 이의 n승개의 광학 이성질체가 실제로 가능하다. 여기는 네 개였으니까 열여섯 개가 실제로 가능한데, 하지만 열여섯 개 중 열역학적으로 불안정한 광학 이성질체는 자연계에 존재하지 않는다. 좀 이상한 포지션 한쪽에 너무 오에이치 그룹이 많이 몰려있다던가 이러면은 실제로 자연계에 존재하지는 않, 않고 뭐 인위적으로 합성할 수는 있죠. 근데 굉장히 불안정해서 금방 다른 형태로 돌아간다든가 그렇게 될 거예요. 그렇다면 고리 구조의 포도당은 어떨까? 고리 구조. 이게 링 구조가 되면은 링 구조가 어떻게 만들어지냐? 일 번 탄소하고 오 번 탄소가 연결되어 있죠. 보시면 일 번 탄소하고 오 번 탄소 연결되어 있어요. 오 번 탄소에 여기는 오에이치가 <clears throat> 여기를 공격하면서 연결되는 거예요. 여기 연결되면은 여기 있는 전자가 여기로 밖으로 나가면서 이거 오에이치가 되죠. 일 번 탄소 오에이치는 실제로 일 번에 있던 이 carbonyl oxygen이 여기 오에이치로 되는 거예요. 이 경우에 어떻게 되냐? 일 번 탄소의 경우도 보시면 여기 H랑 결합하고 있고 여기 이쪽에 이런 거, 이쪽에 이런 거 <clears throat> 서로 네 군데 다른 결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물론 이쪽 결합하고 이쪽 결합하고 연결이 되어 있어서 한 놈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은 그렇게 카운트를 안 해요. 그래서 링 구조의 포도당의 경우에는 고리 형태로 바뀌면서 일 번 탄소의 알데하이드가 없어지고 오 번 탄소와 연결되면서 일 번 탄소도 새로운 비대칭 탄소가 된다. 그래서 포도당의 경우에는 linear한 직선의 형태에는 가능한 이성질체의 개수가 이의 사승개 열여섯 개. 왜? Chiral carbon이 하나, 둘, 셋, 넷, 네 개니까. 반면에 <clears throat> 고리형으로 될 때는 chiral carbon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되니까 서른두 개가 존재합니다. 이 정도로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물, 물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배우도록 하죠.